벚꽃이 정말 많이 폈거든요. 이제 드디어 봄이 오나봐요. 와, 근데 비가 오네. 봄비인가봐요. 봄비. 봄비. 봄이 알려주는, 봄을 알려주는 봄비. 그리고 벚꽃. 지금 편의점으로 불닭 사러 갑니다. 그리고 부활절 기념으로 삶은 계란도 네, 까르보를 먹을 거예요. 맞습니다. 같은데 이거 매울 것 같은. 매울 것 같은. 자, 빨리 갑시다. 빨리 갑시다. 아떼님 옆에 있습니다. 아떼님이 옆에 있어요. <clears throat> 아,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해보겠습니다. 자, 아무튼 어! 눌릴 뻔했다. 어, 진짜 눌렸네. <laughs> 자, 이렇게 사 분을 기다려줄게요. 뜨거운 물을 사용할 때는 꼭 어, 어, 어리신 분들이면 부모님이랑 같이 사용하셔야 돼요. 저도 미성년자지만 <laughs> 이렇게 젓가락을 올려주는 게 더 좋아요. 그리고 여기 구멍을 이렇게 사 분이 지나면 여기 빵빵빵 터진 다음에 물을 이렇게 따라주면 돼요. 네, 사 분이 기다릴게요. 저는 매운 걸 싫어해가지고 이건 조금 낼 거예요. <laughs> 이건 다 넣고. 까르보예요. 이게 까르보 소스 분말. 자, 전, 자, 여기서 주의하실 거, 점은 매운 거를 좀 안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못 먹으시는 분들은 물을 조금 남겨주세요. 이렇게. 네. 그리고 액상스프를 넣습니다. 자, 여러분 아무튼 이 액상 소스를 뿌리겠습니다.
아유, 흘렸어요. 아휴, 매울 것 같은데. 자, 이제 비빕시다. 자, 초코에몽. 자, 이제 초코에몽을 먹어보겠습니다. 흔들면서, 흔들어서 먹으면 더 맛있어요. 흔들면서 먹으면 더 맛있어요. 자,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아, 매워. 아!
어머니의 뱃속부터 태어난 지 이십 년, 이젠 어느 정도 자유로워질 나이 된 거야. 망설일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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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워. 저 불닭을 되게 못 먹어요. 어, 다 먹었어요, 초코에몽. 근데 이럴 줄 알고 저는 하나 더 가져왔죠요. 짜잔. 증거물 다 먹었어요. 일단, 따라라란. 보시죠. <laughs> 휴대폰 같은데. 어, <laughs> 대박.
워허허 목소리 극혐.
자, 먹겠습니다. 초코우유.
자, 혹시 모르니까 아티님이 밥하고 우유 하나 더 가-, 가져오셨어요. 감사합니다, 아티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 실제로는 엄청 굵게 보이는데 이렇게 지금 아주 연하게 보이죠? 근데 이것보다 더 진짜 빨개요. 진짜 붉어요. 여기서 위에서 보면 이 정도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거의 한 치즈급으로 보이시겠지만 이것보다 더 붉게 생겼어요. 먹어보겠습니다. 아참, 삶은 달걀은 다 먹고 할게요. 왜 이러냐 이거. 아무튼 그래서 아무튼 아 <laughs> 재밌네요. 이렇게 가지고 노니까. 네. 밝기를 좀 최대로 올릴까요? 네. 최대로 올렸어요. 이렇게 최대인데 아 중간에 불닭소스 뭐야, 한 대 때려주면 얘가 정신을 차려가지고 잘 보이는데. 자, 너무 맵게 생겼죠? 먹어볼게요. 아, 매워. 근데 조금 먹으니까 별로 맵진 않네. <laughs> 자, 너무 매워요 이거. 아니에요. ASMR 이거 다 먹어야 돼. 어. 크게 먹어보겠습니다 이번에. 아, 음, 음. 아, 매워. 자, 지금 이어폰으로 하고 있어요 이걸. 보시면 네, 보이시죠?
이거, 이거, 으, 보기만 해도 너무 매워요, 여러분들. 이런 거는, 어. 아휴, 어우, 맵다. 아, 불닭은 여기까지 먹을까요? 저는 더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띠님 지금 옆에서 자고 있어요. <laughs> 주무셔요, 지금. 흔들어 봤어요, 그냥. 자, 여러분들. 어, 우선 여기까지 먹을게요. 아무튼 너무 매우니까 다 먹지 말고. 자, 이건 영상 밖에서 먹을게요. 삶은 계란 에이에스엠알을 할게요. 여러분 죄송한데 저 화장실 좀 <laughs> 죄송해요. 어휴. 삶은 계란은 제가 미리 이렇게 해놨어요. 먹어볼게요. 씹을 수 있는데 불닭 소스가 있어요. 먹읍시다. 어, 어, 어. 조금 찍어 먹으니까 맛있긴 맛있네. 소금. 소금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후추. 음, 음, 매워. 조금 매워. 어, 맛있어. 음. 자, 너무 많아가지고 와, 아직도 씹고 있어요. 자, 이번 깨봅시다. 깨는 소리.
아, 흰자가 달라붙었네. 껍질에 조금. 이게 저희가 살려고 했었는데 뭘로 못 사가지고 만들었어요. 집에 있는 걸로. 자, 저는 불닭, 불닭 소스가 제일 맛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먹는 거. 음, 음, 음. 배부르거든요, 사실. 그래가지고 여기까지 먹을게요. 죄송해요. 아니요, 죄송해요. 여기까지만 먹어서. 남기, 나, 나중에 남기지 않을게요. <laughs> 자, 아무튼 오늘은 아직도 씹고 있어요. 자, 아무튼 오늘은 음, 부활절 기념으로 삶은 계란도 먹고 남, 그 불닭을 먹었는데 제가 여기서 신기하게 발견했어요. 여러분들, 여기다가 이걸 부으면 어. 아, 아몰라! 야! 이게 뭐냐? 갑시다. 모래놀이 빰빠밤. 아몰라!